가해자의 심리전 기술, 피해자의 가족이 알아야 할 충격적인 진실. 조직 스토킹의 실제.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개인적 괴롭힘의 차원을 넘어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많은 피해자들이 주변에서 느끼는 불쾌한 말이나 조롱의 웃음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이는 가해자들이 조직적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가해자의 심리전 기술. 가해자들은 피해자의 반응을 이끌어내기 위해 다양한 심리전 기술을 사용합니다. 이들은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피해자를 괴롭힙니다. 불쾌한 말 속삭이기. 피해자가 주위에 있을 때 죽어라는 말과 같은 상스러운 욕을 속삭이거나 크게 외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피해자에게 심리적 압박을 주고 불안감을 증가시킵니다. 집단의 괴롭힘. 가해자들은 어린 아이들부터 노인들까지 포함하여 다양한 연령대의 사람들로 구성됩니다. 이들은 공원, 인천공항과 같은 많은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도 행동을 일삼습니다. 피해자는 이들로부터 지속적으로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생활소음 공격. 아랫집이나 윗집에서는 특수한 장비를 사용하여 생활소음을 일으키며 그 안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는 방식으로 피해자를 괴롭힙니다. 이는 피해자가 제대로 살 수 없도록 만들어 심리적 고통을 증가시키는 방법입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더욱 심각한 사실은 이와 같은 괴롭힘이 단순히 개인의 차원에 그치지 않으며 피해자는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의 표적이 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를 통해 피해자의 신체적 심리적 건강이 심각하게 해를 입게 됩니다. 피해자들은 종종 다음과 같은 증상을 경험합니다. 극심한 불안 및 공황. 일상생활에서 지속적인 두려움과 불안을 느끼게 됩니다. 신체적 통증 및 불편. 설명할 수 없는 신체적 통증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정신적 쇠약. 지속적인 괴롭힘으로 인해 정신적으로 지치고 우울증과 같은 정신적인 질병에 시달리게 됩니다. 이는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반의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